안녕하세요. 꼬꼬무7582입니다. 오늘은 유리앵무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유리앵무새는 앵무새 가운데 인기 있는 종류 중 하나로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학습 능력으로 유명합니다. 이들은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즐기며 말을 배울 수 있어요. 또한 사람에게 친화적이며 애정을 표현하고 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유리앵무새의 장점은 말을 잘 배우며 사람과의 소통이 원활하다는 점입니다. 또한 호기심이 많고 쾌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삶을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. 그러나 단점으로는 손님에 대한 공간이 필요하고 장난기가 많아서 주인의 각별한 애정이 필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유리앵무새는 매력적이고 친화적인 앵무새 종류이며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즐기며 말을 잘 배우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함께 생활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면 훌륭한 반려동물이 될 것입니다. 앵무새와의 삶을 즐기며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. 이상 꼬꼬무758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더욱 분발하게 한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